1-2번부터 다시 1-1번부터 다시 풀어볼게요. 자, 여기 지금 가지고 오라는 것이 ACCDB예요. 그쵸? ACCDB를 가져오라는 건 액세스 파일이에요. 그래서 외부 데이터에 가셔서 자, 액세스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액세스. 찾아보기 눌러주셔서 시험 보실 때는 여기 바로 뜨는데 파일이 뜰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다운받으신데, 여러분들 다운받으신 데 가셔서 자, 거래처 ACCDB를 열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에서 자, 그냥 테이블을 가지고 오라 그랬기 때문에 첫 번째예요. 근데 문제에서 혹시라도 연결하라고 한다면 문제에서 두 번째 걸 체크해 주셔야 돼요. 지금 테이블 가져오랬으니까 첫 번째입니다. 확인해 주시고, 자, 문제에 있는 테이블, 지금은 테이블 가져오랬기 때문에 테이블에서 거래처 목록 그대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폼을 가져오라면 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보고서를 가져오려면 보고서를 눌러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거래처 목록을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쵸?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죠? 가져오기를 단계를 꼭 저장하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가져오기 단계 저장을 눌러주신 다음에 가져오기 저장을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없었던 거래처 목록 테이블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쵸? 요렇게. 자, 2번 가겠습니다. 자, 제품 분류 CSV예요. CSV는 텍스트 파일입니다. 텍스트 파일. 자, 외부 데이터에서 텍스트 파일로 가져오셔야 돼요. 외부 데이터에서 텍스트 파일 가져올게요. 자, 찾아보기 가셔서 자, 제품 분류 CSV 이렇게 바로 뜰 거예요. 얘를 눌러주시고, 그쵸? 요번에도 뭐예요? 그냥 테이블을 가져옵니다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맞죠? 그죠? 만약에 다른 테이블에 요거를 복사본을 추가하라. 이러면 두 번째예요. 연결해라 하면 세 번째입니다. 잘 보시고 하시면 돼요. 지금 새 테이블을 가져오기 해주시고요. 확인 눌러주시면 들어옵니다. 자, 얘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렇게 뭘로 분리되어 있는지 보여지고 있어요. 미리 보기가 지금 쉼표로 분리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에 가셨을 때 쉼표로 잘 구분이 되는지 보아주시면 돼요. 되셨죠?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첫 번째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죠. 첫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는 얘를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첫 행에는 필드 이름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 그쵸? 그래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필드 이름이 등록이 돼요. 그리고 다음 가신 다음에 기본키를 선택하랬어요. 뭘로? 분류코드. 자, 기본키는 고유하게 식별되는 키를 얘기합니다. 자, 모스에서는 그냥 기본키를 뭘로 하라. 여태까지는 그렇게만 출제가 됐어요. 문제만 잘 보시고 기본키의 분류코드로 설정만 잘 해주시면 돼요. 다음, 테이블에 대해서 이름을 변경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신 상태에서 마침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져오기 단계 저장도 하라는 말이 없습니다. 닫기 해줄게요. 자, 그러면 총 원래는 두 개의 테이블만 있었는데 1번 풀고 2번 푸니까 이렇게 테이블 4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잘 보시고요. 자, 3번 갈게요. 일자별 납부 수량 query를 삭제합니다. 일자별 납부 수량에 가셔서 오른쪽 마우스에 삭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query라는 개체가 삭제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되셨나요?
2번 안 돼요.
자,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 그러면 1-02를 불러오신 상태에서 거래처 목록 테이블 요거죠. 얘를 기본키를 해제하고 기본키를 설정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자, 여기에서 볼게요. 우리가 이제 문제를 다 풀고 나면 이게 이제 문제야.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하는 거와 디자인 보기에서 하는 거를 구별해 놓으셔야 돼. 그거는 근데 나중에 생각하자. 다 하고 나서 정리합시다. 아시겠죠? 자, 데이터 시트 보기는 말 그대로 데이터를 보는 방식이에요. 더블 클릭하시면 보여지고요. 디자인 보기, 여기 가셔서 디자인 보기에 가시면 우리가 이렇게 필드를 형식을 바꾸고 속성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데이터 형식들이 있어요. 여기서 내가 다 설명 안 하고 중요한 것만 몇 가지만 설명할게요. 다시 짧은 텍스트는 255자 안쪽으로, 긴 텍스트 255자를 초과하는 글자, 그리고 일씩 증가하는 거는 일련 번호, 다른 거는 알죠? 숫자, 날짜, 시간이 동안은 아실 테니까. 그 두 값 중에 하나 값만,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 취득하지 않은 사람, 남자, 여자, 합격, 불합격 이런 것 같은 둘 중에 하나 값을 입력해야 될 때 yes, no의 형식을 사용합니다. 혹은 조회하는 값을 할 때 조회 마법사를 쓰시면 된다는 거. 이렇게 데이터 형식을 여기에서 설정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각 필드를 선택해서 여기가 행 선택기거든요. 요거 여기 작은 사각형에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밑에서 우리가 속성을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는 1번에서는 뭐예요? 거래처명을 기본키로 해제하고, 기본키 요거 있죠? 얘를 눌러서 해제해 주시고요. 거래처 코드를 기본키로 설정해 주시면 돼요. 거래처 코드를 기본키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되셨죠? 그리고 요거를 X를 눌러주시면 저장하시겠습니까? 떠요. 그럼 저장을 눌러주셔야 돼요. 자, 2번 갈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과 납품 현황들 간의 1대4 관계를 생성하래요. 자, 관계 설정은 데이터베이스 도구의 관계. 데이터베이스 도구의 관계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꺼내 놓으시면 돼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과 납품 현황 테이블을 꺼내 놓으시고, 자, 거래처 코드와 얘 거래처 코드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되시는데, 여기에서 뭐예요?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를 하래요. 자, 항상 참조 무결성이라는 건 거래처 목록에 있는 거래처 코드만 납부현황에서 사용할 수, 여기 있는 거를 여기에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게 항상 참조 무결성 유지입니다. 또 체크해 주시고 만들기 해주시면 되는데, 3번 문제가 조인이죠. 조인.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할게요. 제품 물류 분류, 제품 분류를 가져오시고요. 그다음 제품 목록을 가지고 옵니다. 얘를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좀 보기 쉽겠네요. 그죠? 자, 여기에서, 자, 문제에서 보면 제품 분류, 제품 목록. 그럼 여기 두 테이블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요 두 테이블의 관계 편집, 여기 이렇게 쭉 요렇게 되어 있는 여기 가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관계 편집 가셔서 조인 유형을 가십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말하는 대로 바꿀게요. 뭐예요? 제품 분류에서 모든 레코드를 포함하고 이거네요. 제품 목록에서 일치하는 레코드만 이거네요. 그쵸? 딱 봐도 2번이네요. 그쵸? 2번으로 체크해 주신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돼요. 확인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4번 문제 보니까 납부현황 테이블하고 제품 목록. 그러면 요번에는 납부현황하고 제품 목록 사이에 있는 얘를 넣어야 거죠. 얘 관계를 삭제하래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얘 누른 상태에서 삭제 눌러주시면 이렇게 삭제됩니다. 자, 다 하셨으면 X 닫고 예 해주시면 돼요. 자, 1-3 파일을 열어주시고요. 자, 1-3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자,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게요. 제품 목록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엽니다. 제품 목록 테이블을 디자인 보기로 열어주시는데, 자, 여기에서 돌김을 검색할 수가 없어요. 여기는 데이터 레코드가 보여지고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다시 데이터 시트 보기로 가셔야 돼요. 데이터 시트 보기로. 자, 이렇게 데이터 시트 보기로 오시면 돌김을 검색합니다. 검색창이 어디에 뜨냐면 여기 레코드 탐색창에 이렇게 검색창이 있어요. 그죠? 여기에다가 돌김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돌김 이렇게. 그쵸? 자, 제가 요게 필드명이라고 그랬고요. 이게 필드죠? 그쵸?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게 레코드입니다. 그쵸? 자, 그럼 2번 문제 풀어볼게요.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자, 그럼 얘는 X 하고, 거래처 목록 테이블에서, 자, 37번째 레코드로 이동하래요. 37번째 레코드로 이동을 해주시면, 얘가 37번째를 찾아주죠. 그죠? 자, 그래서 레코드를 찾을 때도 레코드 탐색기로 하고요. 지금 현재는 데이터 시트 보기예요. 그죠? 레코드를 검색하거나 레코드를 찾아가거나 데이터를 찾거나 이럴 때 다 데이터 시트 보기로 합니다. 자, 우리가 실제적으로 나중에는 데이터 시트 보기에서 뭐를 하고 디자인 보기에서 뭐를 하는지 구분하실 수 있으셔야 되는데, 그거는 우리가 파트 2까지 풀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아무튼 레코드 탐색기 창이 데이터 시트 보기에 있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갈게요. 3번. 이쪽에는 세로 탭을, 그 다음에 아래쪽에 세로 탭에는 납부 현황을, 그리고 납부정보 탐색이라는 왼쪽 탐색폼을 만들으래요. 자, 그러면 만들기 가서 탐색을 가주시는데, 그죠? 탐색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뜨죠? 뭐예요? 세로 탭 왼쪽이겠죠? 그죠? 문제에서 왼쪽, 세로 이렇게 아예 힌트를 다 줬네요. 그죠? 왼쪽, 세로 이렇게요. 자, 탐색에 가서 세로 탭 왼쪽 눌러주시고요. 자, 이쪽에는 제품 목록 폼을 드래그해서 빵, 아래쪽에는 납부 현황을 빵, 그리고 X를 눌러주시면 저장하시겠습니까? 뜨시면서 이름을 뭘로? 납품 정보 탐색이라고 하래요. 그쵸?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4번 가겠습니다. 납부정보 탐색폼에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시작할 때 표시되도록 옵션. 오야, 문제가 친절하게 옵션으로 알려줬어요. 그죠? 시작할 때 표시되도록 자동으로. 그죠? 이 데이터베이스를 닫지 마십시오 하네요. 자, 한번 들어갈게요. 파일에 옵션. 자, 현재 데이터베이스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뭐예요? 폼 표시에 가셔서 납품 정보 탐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문제 있는 것처럼. 옵션에 오셔서 자동으로 폼이 납부정보 탐색으로 표시되도록. 자, 여기 현재 데이터베이스, 현재 데이터베이스. 그냥 따라 들어오면 되죠, 문제를. 그쵸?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랑 난이도는 거의 비슷해요. 문제만 잘 보시면 돼. 확인. 자, 닫을 거예요? 아니요. 닫으시면 안 돼요. 자, 5번 제품 분류라는 이름의 숨겨진 테이블이 보이도록 하래요. 자, 여기 오셔서 그죠? 탐색 옵션, 탐색자 모두 SS 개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탐색 옵션에 오셔서 숨겨진 개체 표시, 숨겨진 개체 표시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숨겨진 개체 표시. 그러면 숨겨진 테이블이 이렇게 보여집니다. 흐릿하게. 자, 그쵸? 자, 1-4번 갈게요. 1-4번.
자, 얘를 단독 사용 모드로 열으래요. 자, 파일에 가셔서 열기 하실 때 찾아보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1-4를 빵 하시고요. 여기 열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 표시가 있다고요. 그쵸? 얘를 눌러주시면 단독으로 열기가 보여요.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독으로 열었어요. 얘를 암호를 설정을 해요. 파일에 가서 암호 설정 가셔가지고 자, 암호 입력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럼 행수 증가 잠금 호환되지 않습니다. 잠금 무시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확인해 주시면 돼요. 자, 2번 갈까요? 백업하래요. 백업. 파일에 가서 백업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가셔가지고 데이터베이스를 백업. 백업 눌러주시면 돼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백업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 파일 이름을 사용해서 백업을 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확인 1-4 이렇게 해서 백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 날짜 굳이 지우지 마세요. 아시겠죠? 오늘 날짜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기본 파일 그대로 저장을 했기 때문에 저장해 주시면 돼요. 자, 데이터베이스를 압축 및 복구합니다. 파일에 가셔서 압축 및 복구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4 데이터 파일을 자동으로 압축되도록 구성하래요. 자동 압축 어디에요? 이렇게 자동으로 뭔가를 설정하는 건 옵션이에요. 옵션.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1-4 현재 데이터베이스를 닫을 때 압축, 닫을 때 압축, 닫을 때 압축해 주시면 되겠죠? 확인. 닫으라고 그랬을 때 X 할게요. 자, 5번 기본 파일 이름을 사용하여 데이터베이스를 문서 폴더에 분할합니다. 분할은 어디에서 해요? 데이터베이스 도구에 이렇게 분할 모양. 여기 봐봐. 이렇게 커다란 게 있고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분할해 놨잖아. 조그만하게. 그치? 요 모양을 봐봐. 얘라고. 그쵸? 그래서 얘를 눌러주시고 분할. 근데 어디에다가? 문서 폴더에다. 그럼 문서 폴더 쬐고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분할. 이름 똑같은 게 있대요.
분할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1-5번 갈게요. 자, 분류별 제품 목록 보고서를 인쇄 미리 보기로 확인하고, 자, 1-5를 가지고 오셔야 되겠죠. 1-5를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오셔서 분류별 제품 목록 보고서를 인쇄 미리 보기로 확인하고, 자, 파일에 가셔서 인쇄는 파일에 있죠. 인쇄 미리 보기로 확인해 주시고요. 얘를 인쇄 눌러서 3부 인쇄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 시험 볼 때 요청이 안 뜰 거예요. 2번 납부현황 테이블에 1페이지만 인쇄합니다. 납부현황 테이블 찍고, 그쵸? 파일에 가서 인쇄 페이지를 1, 끝도 1이겠죠? 1페이지만 인쇄를 쓰니까 되셨죠? 확인. 3번 현재 데이터 파일을 제품관리 이름의 서식 파일로 저장합니다. 파일에 가서 자, 다른 이름을 저장하실 때 데이터베이스로 돼 있어야 돼. 개체가 아니라 데이터베이스 저장, 서식 파일. 그쵸? 이름은 제품관리 해주시면 됩니다. 인쇄 미리 보기 닫기를 누를게요. 자, 4번. 자, 납부 상세 쿼리를, 요 쿼리를 5월 납부 상세 내역 이름에 엑셀 통합 문서로 저장하래요. 즉, 외부 데이터에서 엑셀로 내보내라는 소리예요. 그쵸? 엑셀 통합 문서로 저장하라는 거는 외부 데이터에서 엑셀로 내보내시면 됩니다. 엑셀을 누르고 이를 찾아보기 가서 문서 폴더에다가 했으니까 문서 폴더를 찍고 여기다 5월 납품 상세 내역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앞에 5월 납부 상세 내역 이렇게 저장해 주시고요. 잊지 마시고 문제 있는 것처럼 서식 및 레이아웃 정보는 그대로 유지합니다. 요거를 체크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체크해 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내보내기 단계 저장을 하라는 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닫기 해 주실게요.